네, 토요일엔 택견배틀. 안녕하세요. 택견배틀 아나걸 자원비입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도 멋진 해설 도와주실 도기현 회장님 함께 자리해주셨습니다. 네, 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31배틀 안암비각 대 대전본부 전수 간의 배틀이 있는 날입니다. 네, 오늘 이번 경기로 인해서 이제 결승전에 나갈 한 팀이 결정되는 날인데요. 이 두 팀 다 너무나 긴장되고 막 설레이고 그럴 것 같아요. 지금 저도 너무나 설레이는데 이 선수들은 어떨지 정말 걱정이 되네요, 지금.
예. 예.
네, 오늘 대결 회장님께서 어떻게 예상하고 계신지 네, 회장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예, 4강전까지 올라온 팀인 만큼 전반적으로 다 실력은 좋은 팀들입니다. 그러나 역시 이 정도 올라왔으면 실력은 비슷비슷하니까 운이 따르는 팀이 이제 승리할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어느 팀이 운이 더 좋은가 이제 이것도 중요하고요. 더 중요한 것은 이 안암비각은 전반적으로 다 선수들의 실력이 괜찮긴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너무 이아람 선수에게 좀 집중되어 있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아람 선수 이번 배틀에서 아주 뛰어난 지금 기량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전본부 전수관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기술이 괜찮기 때문에 안정적이긴 한데 오늘 승리의 포인트는 지금 올해 들어서 유난히 지금 기량을 아주 훌륭한 기량을 보이고 있는 이아람 선수를 대전본부 전수관이 어떻게 요리하느냐, 이게 아마 오늘 승부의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교적 비슷한 두 팀이 이아람 선수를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서 어느 팀이 이기고 지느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회장님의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그러면 이제 과연 어떤 팀이 이제 결승전에 올라가게 될지. 자, 그럼 다 같이 31배틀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주심의 황인무, 부심의 김성용, 정주열 선생님이십니다. 네, 첫 번째 경기 시작하였습니다. 선수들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택견은 발로 차거나 상대를 넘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태권도하고 유도를 섞어놓은 것 같은데요. 예, 보기에는 되게 거칠지만 또 안전한 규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에 호구가 없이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다른 태권도나 다른 무술을 전부 호구 입어야만 경기를 하는데 택견은 아주 룰이 잘 돼 있습니다. 500년, 조선 500년 동안 많은 경기를 통해서 다치지 않고 경기를 할 수 있게끔 룰이 돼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굉장히 거셉니다. 발로 막 차거나 상대를 넘어뜨립니다.
자, 지금 첫 경기인 만큼 아주 좀 신중하게 지금 탐색전처럼 조심스럽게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두 선수도 또 힘이 좋은 선수들입니다. 힘이 좋기 때문에 지금 차기보다는 잡아 넘기려고 합니다. 근데 씨름처럼 막 잡고 늘어져서는 안 되고요. 순간적으로 다 자리를 걸어서 넘겨야 됩니다.
깔아까. 아래까기.
자, 이렇게 소강 상태일 때 좀 까라 까라고 한번 응원해 주세요. 까라 까 해보세요. 까라 까. 예, 그럼 정말 깝니다. 예.
까야 돼. 아랫발. 오! 아랫발. 아, 겨차기 들어갔어.
예, 발로 겨차기를 했습니다.
청룡의 박용만 선수 격차기로 승리하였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긴 선수 계속해서 합니다. 지금 홍 선수가 겨차기라는 발차기 기술로 상대의 얼굴을 때려서 첫승을 얻어서 계속 경기를 하고요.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두 선수가 상대의 얼굴을 차거나 넘어뜨리기 위해서 경기를 하는 경기인데요. 아랫발을 차는 이유는 상대의 하체를 차서 상대의 움직임을 두만하게 만들거나 이제 신경을 아래쪽으로 가게 하다가 위로 차서 승리를 내는 겁니다. 예, 심판이 물러거라고 먼저 외쳤기 때문에 승패 인정되었습니다.
깔아까.
네, 청룡의 이도진 선수.
예, 특히 택견 경기는 체중이나 신장에 관계없이 경기를 하기 때문에 지금 키가 큰 사람은 <clears throat> 키가 큰 대로 예, 지금 상대의 기술이 두 손으로 마구 잡는 기술이 반칙입니다. 두 손을 잡은 것이냐, 한 손을 잡은 것이냐, 부심이 3심이 합의를 했습니다.
자, 3심 합의 결과 청의 정확한 공격으로 인정이 됐기 때문에 청 승리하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기는 선수가 계속해서 싸우는 그 연승제 방식이기 때문에요. 지금 청팀의 임두빈 선수가 지금 홍팀의 서명석 선수, 지금 홍팀의 세 번째 선수와 함께 싸우고 있습니다.
예, 저는 택견은 슬슬 움직이는 것 같지만 지금 상대를 차거나 또 찰 수도 있지만 걸어 넘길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함부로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네, 택견 경기는요, 경기 시간이 5분으로 정해져 있고요. 그 5분 내에 그 양 선수가 그 승패가 나지 않을 경우에는 양 선수 모두 패하게 되고 그 양쪽에 보이는 깃발 모두 한 개씩 내려가게 됩니다.
경미 짬 하네.
네, 경기 종료 30초 전입니다.
집중해, 집중해. 가드, 가드. 나이스.
가드. 가드, 가드.
물러가라, 물러가라. 완주고, 완주고, 계속.
네, 종료 10초 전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이겨도 더 비겨도 돼. 계속, 계속.
경기 종료되었습니다.
시작! 손 이거 하지 말라고. 자, 주시 있습니다. 다 바로 거예요. 자, 마주보시고. 스톱!
주의 좀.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경덕이!
화이팅!
화이팅! 잘한다!
움직여, 오른쪽으로 빠져. 오른쪽으로 빠져. 돌아, 돌아.
네, 현재 청팀의 깃발 3개, 홍팀의 깃발 2개로 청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경영도 화이팅!
알겠죠? 스톱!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돌아, 돌아.
예, 지금 얼굴을 맞았다고 심판이 승리를 했는데 지금 스쳐 맞았다. 그래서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정확히 맞아야 승패가 인정되는데요. 정확히 맞았는지 스쳐 맞았는지. 자, 그거는 뭐 32 합의를 합니다. 자, 지금 32 합의라고 있는데요. 예.
자, 가운데로!
자, 30회 합의 결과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가운데로! 자, 가운데로. 자, 3심 합의 결과 스친발로 인정이 됐기 때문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주보고. 자, 홍의 기권으로 청승이 되겠습니다. 첫 승! 저기 하시고. 자!
여러분, 홍팀의 마지막 선수를 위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자, 여기서 이제 홍팀 홍 선수가 지면 홍팀이 지는 건데요. 우리 홍팀의 이하람 선수는 뭐 이 팀의 아주 실질적인 에이스, 가장 최고의 선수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우리 지금 청팀의 함지웅 선수도 세 번째 나오긴 했지만 아주 대전 본부의 아주 최고의 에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양 팀의 에이스가 붙었는데요. 어쨌든 함지웅 선수는 뭐 뒤에 두 명이나 남아 있으니까 여유가 있고요.
자, 섭!
예, 두 선수 다 아주 힘도 좋고요. 발도 아주 빠릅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이길지, 발로 찰지 넘어뜨릴지 아주 뭐 예측할 수 없는데요. 두 선수 다 아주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팽팽한 지금 힘겨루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러가라. 섭!
좋다.
대전본부 화이팅!
아,
잘한다!
가드 올려주고.
이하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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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어!
예, 아주 좋은 받아차기였습니다. 여러분 격려 박수 한번 주십시오.
풀렸다, 풀렸다. 좀만 힘내. 다리 풀렸어. 다리 풀렸다.
예, 홍 선수 저 체격으로 저렇게 돌다니 거의 나르는 하마 아닙니까? 저 정도면은 대단한, 지금 물레방아차기라고요. 대단히 좋은 기술이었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긴 선에서 계속 경기하기 때문에요. 지금 우리 홍팀 한 명의 선수가 남아있습니다만 청팀 3명의 선수 남은 상태에서 한 명이 지고 지금 2명 남아있습니다. 경기 결과는 끝까지 지켜봐야 됩니다.
화이팅!
하나만 필살기. 가자. 기모아야 돼요.
하나 맞지 마. 잡아. 잡아.
화이팅! 결승 갑니다.
와!
잡아, 잡아. 날려패!
맞지 마, 맞지 마. 이하람 화이팅! 화이팅!
미안해.
예, 지금 우리 홍팀의 이하람 선수 지금 힘에 자신이 있습니다. 붙어서 지금 잡아 넘기려고 하는데요. 청팀의 지금 윤창윤 선수 계속 치고 빠지면서 상대를 지치게 만들고 있습니다. 뭐 이 경기에서 청팀의 윤창윤 선수가 비겨버리면 둘 다 지기 때문에 청팀이 이깁니다. 그러니까 청팀 쪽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소극적인 경기를 할 수밖에 없고요.
네, 안암비각의 이아람 선수와 함께 인터뷰해보겠습니다. 네, 이아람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이 지금 네 번째 인터뷰죠?
이긴 걸로 네 번째고 진 걸로 한 번 해서 다섯 번째요.
네. 다섯 번째예요?
네.
다 기억하고 계셨구나.
<laughs>
<laughs> 나도 기억을 못했는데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아, 생각보다 너무 앞에서 쉽게 져가지고 네, 좀 당황스러운데요. <clears throat> 당황스러운데요. 다행히 잘 끝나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결승.
저는 이아람 선수가 오늘 식사를 못하고 오셨다 그래서 오늘 힘을 다 이렇게 발휘 못하시는 것 같아 걱정했거든요.
네, 도넛, 네, 도넛 주셨잖아요. <laughs> 잘 먹었습니다.
네, 제 <laughs> 그러면요, 이제 다음 경기, 이제 마지막 경기잖아요.
<clears throat> 네, 밥. 네, 네.
그때 또 인터뷰할 수 있기를.
아, 딴 형.
그땐 감독님 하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이제 카메라 보시면서요.
네.
해주세요.
안암비각 화이팅!
네, 대전본부 전수관의 김미소 매니저님과 인터뷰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것도 처음이네요.
예.
너무 미인이세요. 네. <laughs> 근데 오늘 아쉽게 이제 마지막 경기인데 좀 결과가 아쉽게 됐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쉽네요.
네, 좀 기분이 어떠세요? 네.
네, 열심히 했는데 이라문 선수의 벽을 넘지 못했네요. <laughs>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이제 또 다음 내년에도 이제 경기가 있으니까요. 그때는 대전본부 선수단이 꼭 그때 결승에서 있기를 바라고요. 선수들한테 그래도 열심히 했으니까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아쉽습니다. 다음에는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그러면 대전본부 전수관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대전본부 화이팅!
네, 31배틀 안암비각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오늘도 역시나 이아람 선수가 멋진 모습 보여주는데요. 아, 회장님께서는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는지 네, 회장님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예, 정말 제가 경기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아람 선수를 어떻게 요리하느냐가 승부의 관건이었는데 오늘 경기는 대전 본부전으로서는 정말 아쉬운 경기가 될 수밖에 없었어요.
네.
두 번째 나왔던 우리 임두민 선수가 정말 좋은 경기에서 무려 3명의 선수를 잡아탔거든요. 마지막 근데 세 번째 함지웅 선수, 지금 대전 본부전선의 최고 에이스라고 할 수 있는 함지웅 선수를 우리 이길순 관장님께서, 이길순 감독이 세 번째 내면서 여기서 아주 승부를 내버리려고 마음을 먹은 것 같아요. 세 번째 나와서 역시 함지웅 선수가 또 한경정 선수 이기고 마지막 이아람 선수를 불러냈단 말입니다.
네.
그래서 이아람 선수가 나왔을 때 무려 대전 전수관에는 그 3명의 선수가 남아 있었는데 그 산을 넘지 못했네요. 제가 아쉬운 점이 있다면 함주영 선수가 이하람 선수하고 승부를 내려고 하지 말고 거의 끝판까지 가지 않았나요? 예, 함주영 선수도 기량이 뛰어난 선수니까 이하람 선수하고 비겨버렸으면 대전 전수단으로서는 정말 좋았을 텐데, 정말 대전 본부 전수단으로서는 역전패 당하면서 정말 아쉬운 한판이 됐고요.
네. 네, 다음. 네.
어쨌든 오늘 경기는 역시 이하람의 존재를 다시 한번 느꼈고요. 특히 이제 안암에서는 오늘 또 그 에이스 선수였던 우리 안암의 에이스 선수인 권호희 선수, 또 유대규 선수 이런 선수들이 지금 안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또 그 이정국 선수 이런 선수 지금 안 나온 상태니까 아마 다음 결승전에서는 이런 선수를 보강해서 경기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가 되고요.
네.
어쨌든 처음으로 그 안암 비각패가 결승전에 올랐거든요.
네.
10년 만에 처음으로 결승전에 오른 안암비각패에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대전본부전사는 정말 아쉽지만 좋은 전략을 갖고 있으니까 내년을 한번 기약해보면서 오늘 경기를 마치는 게 좋겠어요. 네.
네. 네. 안암비각 선수들, 네. 결승 진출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대전본부 전수관 선수들 이제 아쉽게 결승전에는 올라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너무 멋진 모습 보여주셔서 지금까지 너무 감사하고 너무 멋있었습니다. 네. 그러면요, 저희는 31배틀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회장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